활기찬 인생을 위한 건강 지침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활력맨 활기 쏴드리면서 팍팍 인사드립니다. 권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영입니다.
지영 씨, 이 병이라고 하는 게 보면 이 나이가 많다고만 질환이 오고 젊다고는 비껴가고 이렇지 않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특히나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질환의 경우에 정말로 어, 이렇게 마음이 몸이 아픈 것도 물론이지만 마음의 병까지 우울증까지 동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음. 그렇습니다.
그 이 모든 질환이요, 어떻게 살펴보십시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갑자기 찾아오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면 평소에 나는 괜찮겠지, 뭐 괜찮겠지 이러면서 넘어가다가 결국 큰 병으로 발전하는 건데 지영 씨 좀 감 잡으셨죠?
네. 음. 네. 네. 알 것 같아요.
네, 네.
왜냐? 우울증을 동반한다 하면 활동이 좀 부족해질 때, 나의 몸이 좀 불편해질 때 느끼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무릎 질환 맞죠?
그렇습니다. 바로 네.
왜냐? 제가 어떻게 이렇게 잘 아냐? 어느 기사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뭐 문명이 점점 발전을 해가면서 활동량이 좀 줄어들죠.
음, 네.
저절로 인대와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이 무릎에 관한 질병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나는 괜찮겠지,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 때문에 병을 방치하고 치료 시기를 놓쳐서 그야말로 극심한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 정말 불편해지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음. 네.
그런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오늘 이 시간 함께하고 계실 텐데요.
네.
이 시간 함께하시면 상당히 유익하실 겁니다.
네.
오늘 주제가요, 퇴행성 관절염을 부르는 반월상 연골판 파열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음. 네.
오늘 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아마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는 우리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음. 네.
연세무척나은병원의 제진호 원장님이 함께 하십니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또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네,
방송을 쭉 보시다가 어, 이건 내 고민 같은데 이런 상황이 있으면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저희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릴게요.
네. 네, 요즘 주변 보면 정말로 어, 이 무릎의 상태가 점점 나빠져서 어, 진짜 걷지 못할 만큼 통증이 심한 데다가 조금만 서 있어도 무릎이 붓고 절뚝거리시는 분들 주변에서 쉽지 않게, 어렵지 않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네. 음? 네. 많아요. 네. 음, 음. 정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바로 그 퇴행성 관절염을 부르는 반월상 연골판 파열이라는 그런 증상으로 앓고 계신 분들 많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오늘 이 증상, 이 질환에서 알아보기 전에 무릎의 구조부터 알고 한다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네. 네.
무릎의 구조가 어떻게 됩니까?
네, 그 무릎은 우선 그 대퇴골이라고 하는 정강이 어, 허벅지뼈하고 경골이라고 하는 정강이뼈가 서로 연결되는 부위입니다. 이 뼈와 뼈가 만나는 부위에는 소위 이제 물렁뼈라고 하는 관절 연골이 덮여 있고요. 이 연골과 연골 사이에는 이 연골을 보호해주고 충격을 흡수해주는 어, 외측 반월상 연골판 그리고 내측 반월상 연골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방 후방 십자인대가 이런 구조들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뭐 말씀을 하셨는데 반월상 연골판, 사실 연골은 많이 들어봤는데 이 반월상은 좀 어려우시죠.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런데 사진을 통해서 설명을 들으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주로 어떤 모양을 하고 있고 어떤 구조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 반월상 연골판은 이 둥근 대퇴골하고 평평한 경골이 만나는 그 관절 사이에서 바깥쪽에 틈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이 틈을 메꿔주면서 충격을 흡수하고 또 체중을 분산시켜주고 또 연골끼리 서로 마찰되는 것을 방지하는 그런 윤활작용을 하는 구조입니다.
음, 네.
이 반월상 연골판은 어, 둥근 대퇴골과 어, 평평한 경골이 만나면서 생기는 외측 공간을 채워주면서 어, 연골에 가해지는 그런 충격을 흡수해주고 또 어, 체중을 분산시켜주고 또 연골끼리 서로 마찰이 되는 그런 것을 방지해주는 윤활작용을 하는 구조입니다. 이 반월상 연골판은 이름에서 보시면은 반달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반월상 연골판이라고 하지만 이 실제로는 반달 모양으로 생기지 않고 어, 초승달 모양으로 생겨 있습니다.
네. 네.
이 반월상 연골판은 아주 단단한 콜라겐 섬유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음, 하지만은 이 반월상 연골판이 어떤 큰 외상을 입게 되거나 또 반복적인 외상이 가해질 때, 그리고 어떤 경우는 노화에 의해서도 반월상 연골판이 어, 찢어지게 되는 그런 경우가
음.
어, 네.
생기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반월상 연골판의 파열이라고 합니다.
네네.
예, 이 반월상 연골판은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우선 외상에 의해서 나타나는 경우는 이 콜라겐 섬유의 방향을 결을 따라서 어, 발생하는 이런 수직형 파열이 있고요. 또 비슷한 형식으로 수평형 파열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이보다도 조금 더 큰 외상이 발생했을 때는 이러한 그 콜라겐 섬유의 방향과 어, 직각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방사형으로 파열이 되는 방사상, 방사상 파열이 있게 되고요. 또 이런 수직형 파열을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 이 파열된 부분이 어, 점점 벌어져서 반대쪽 무릎 사이로 넘어가서 끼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마치 우리가 양동이의 손잡이가 넘어가는 형태와 같다고 해서 양동이 손잡이형 파열, 파열이라고도 합니다. 어,
어, 네.
음.
예, 이상 네 가지는 어, 주로 외상에 의한 파열에 의해서 많이 보이는 형태이고요.
네.
어, 그 다음은 어, 퇴행성 변화, 즉 퇴행성 관절염하고 관련돼서 나타나는 형태가 우선 판상 파열이 있습니다. 이런 판상 파열은 음, 연골판의 안쪽 부분이 파열이 되면서 무릎 안쪽으로 끼어 들어가는, 어, 그런 형태의 파열이고요. 또 연골판의 이 끝부분이 파열이 되는 기저부 파열도 어떤 퇴행성 변화와 관련해서 상당히 많이 발생하는 형태입니다. 이 특히 기저부 파열은, 예, 발생하게 되면 마치 우리가, 어, 고무줄 끝을 잘라버렸을 때처럼 그 형태는 유지가 되지만은 연골판의 어떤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떤 연골의 충격을 흡수하는 그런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어, 그 충격이 연골로 바로 연결이 되고, 그래서 연골 손상을 일으켜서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퇴행성 변화와 퇴행성 관절염과 관련해서 또 가장 중요한 형태의, 어, 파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 반달 모양으로 생겨서 반월상 연골파열이라고 하는가 했더니 실제로 보니까 이 초승달 모양으로 생겼군요.
네. 초승달, 네. 네.
그런데 이제 어, 제 얼마 전에 제 후배분이 그 교통사고가 났었는데요.
음. 네.
반월상 연골판이 파열됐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이게 원인이 참 다양하지 않을까 싶은데 단순히 노화로만 뭐 이게 생길 수도 있는 것인지 사실 그 원인이 궁금해지는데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반월상 연골판은 어느 연령대에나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어, 이십, 삼십 대에서는 연골판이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어떤 주로 어떤 운동을 하다 다치는 그런 외상에 의한 파열이나 또 교통사고 같은 큰 충격을 가해졌을 때, 어, 파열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아, 그렇지만은 사십 대 후반부터는 연골판의 어떤 탄력성이 떨어지고 자체적으로 퇴행성 변화가 오면서 약해지기 때문에 조그만 충격에도 파열이 되기 쉽고요.
음.
어,
네.
아.
심지어는 일상적인 활동 중에서도, 어, 파열이 저절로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네, 뭐 우리 몸에서, 우리 신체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치면 당연히 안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무릎, 어떻게 우리가 통증을 느끼면 굉장히 아프잖아요.
네, 네. 음.
근데 이게 파열된다면 어떤 증상이 있을지도 궁금한데요.
그러니까요. 네.
네, 우선 연골판이 파열되게 되면 무릎이 붓고 통증이 오게 됩니다.
네.
어, 특히나 무릎을 쪼그리고 앉았다가 일어날 때 통증이 발생한다든지
음. 네.
음.
또 양반다리를 했을 때 통증이 발생한다.
네.
이럴 경우에는 연골판 파열을, 반월상 연골판의 파열을 의심을 해봐야 되고요.
네.
또 계단을 오르내릴 때 통증이 오는 경우도 연골판 파열의, 어, 증상이기 때문에 이럴 경우도, 어, 파열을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혹시나 지금 함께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나의 증상과 한번 비교를 하시면서 보시면 더욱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무릎에 질환하면 가장 좀 쉽게 떠오르는 거 바로 그렇죠.
퇴행성 관절염? 네.
퇴행성 관절염이랑 저는 조금 헷갈리는 것 같은데 이거와 좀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 퇴행성 관절염은 초기에는 심한 통증으로 오지 않고 무릎이 시큰거리고 뻐근한 증상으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러다가 중기나 말기로 넘어가면서, 어, 연골 손상이 심해지면서 통증도 따라서 점점 점점 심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아, 하지만은 반월상 연골판의 파열의 경우에는 이 파열이 되는 딱 그 순간에 심한 통증이 왔다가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점점 좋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어떤 경우는 아, 이게 병이 내가 낫고 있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치료를 받지 않고 또 방치를 하는 경우가 아, 종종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오히려 치료 시기를 좀 놓쳐버릴 수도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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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런데 이제 반월상 연골판이 파열이 돼서 이제 병원을 찾게 되면 어떤 치료를 하게 됩니까?
네. 네. 음.
네, 반월상 연골이 파열됐을 경우에는 우선 그 파열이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일반적인 약물 치료나 어, 물리치료 같은 것들로 가능하고요.
네.
또 어, 일부 손상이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파열된 부위를 또 재생을 시켜서 또 아물게 하는 그런 주사 치료도 효과적입니다. 이상과
네.
네.
같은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도 가능하고요.
네.
네.
그러나 파열이 어느 정도 진행이 돼서 그 안정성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이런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으로는 어, 불가능하고요.
네.
어, 그 안정성을 회복하는 어, 수술적인 치료 방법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나
네.
음.
관, 어, 반월상 연골판의 수술적인 치료 방법은 주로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떤 수술에 대한 부담감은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정말 환자의 마음을 많이 헤아려 주는 게 관절 내시경이죠.
네. 네, 맞습니다.
보통 이 증상에 따라서 다양한 치료법이 있는 것 같은데요. 통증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이렇게 넘기다가 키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맞아요.
이런 경우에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관절 내시경으로도 수술이 가능하다 하셨는데 치료법이 구체적으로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음.
네, 이 반월상 연골판 파열의 치료는 어, 특히 수술적 치료에 있어서는 어, 절제술과 봉합술이 있습니다.
네.
그 먼저 절제술을 말씀드리면 어, 이 반월상 연골판의 안쪽 삼분의 일 지점은 이 혈액이 잘 통하지가 않고 어, 한번 파열이 되면 잘 아물지 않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아무리 원해도 어떤 정상적인 구조로 완전히 회복하기는 힘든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네.
음.
부위에 파-, 파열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이 파열된 부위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또 파열된 부위가 다른 부위의 연골을 손상시키지 않도록, 어, 깨끗하게 이 다듬어주는 이런 절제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아, 하지만은 이 반월상 연골판의, 어, 바깥쪽 삼분의 일 지점은 혈액순환이 잘 되고, 어, 말하자면, 어, 파열이 됐을 때 잘 아물 수가 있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정상 관절 연골판의, 어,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파열된 부위를 꿰매주는 그런 봉합 수술이 필요합니다.
네. 음.
어,
네.
어.
특히 이제 외상과 관련해서 그림에서와 같이 어떤 수직형 파열이 있을 때 이렇게 벌어진 틈을, 어, 봉합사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봉합을 해서 정상 연골판의 기능을 회복할 수가 있고요. 또, 어, 이 그림에서 보듯이 어떤 기저부 파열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봉합을 해서 정상 기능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반월상 연골판의 기저부 파열은, 어, 일반적인 반월상 연골판 파열과 다르게 어, 어떤 무릎 뒤쪽으로 당긴다든지 오금이 당기는 그런 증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간혹 허리 디스크로 오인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어.
어, 그리고, 어, 엠알아이를 찍더라도 유심히 관찰하지 않으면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퇴행성 변화와 퇴행성 관절염하고 관련해서 우리가 좀 신경을 써서 어, 봐야 될 그런 연골판 파열의 형태입니다.
음. 네, 뭐 당연히 숙련된 전문의에게 좀 문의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지금까지 반월상 연골판 파열됐을 때 어, 치료 방법으로 절제술과 봉합술을 좀 설명드리셨는데요.
네. 네.
실제로 이런 방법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다고 하는데 몇 분 좀 사례를 소개해 주실까요?
네, 이 첫 번째 사례입니다. 그 사십오 세 여자분이셨습니다.
네.
이 엠알아이에서 보이시면 이쪽 부분이 바로 내측 반월상 연골판입니다. 이 반월상 연골판의 이 기저부 부위, 기저부 부위가 파일, 파열이 돼서 엠알아이상에서 이렇게 벌어진 부위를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이 부분을 봉합을 해서, 어, 수술한 후의 엠알아이인데요. 이 연골판이 기저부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실제 관절 내시경 사진을 보면 이 부분이, 어, 그 허벅지 뼈의 연골 부분이고 이 부분이, 어, 정강이 뼈의 연골 부분입니다. 연골은 비교적 양호한 상태인데 이 연골 사이에 있는 이 부분이 바로 반월상 연골판인데요.
네.
이 기저부가 파열이 돼서 이 갈라져 있는 것을, 어, 사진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탐식자로 이렇게 당겨보면 이게 힘이 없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이렇게 되면 이 연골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연골이 손상되게 되고 또 퇴행성 관절염으로 이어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 그림에서 보듯이 봉합사를 이용해서 파열된 부위를 꿰매주는 봉합술을 시행했고요. 어, 봉합술을 시행하고 난 후에 어떤 사진입니다. 아주 튼튼하게 봉합이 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치료 사례까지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뭐 앞서서 원장님께서 이 무릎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질환이 찾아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저희가 이 여탕 이 찜질방에 가면 아니 그렇게 무릎이 아프신 어머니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정말로 저도 놀랐는데 무릎이 이만큼 부어서 있는데도 이렇게 소금만 <laughs> 발라가면서 그냥 견디시는데 제가 의료 엠씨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네.
하도 답답해서 왜 안 가세요?
네, 네. 네, 네.
했더니 무서워서 시술 받는 게 좀 아플까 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안심하시라고 영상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환자분에게 실제로 어떻게 치료가 이루어지는지 영상 함께 만나보실까요?
네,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원장님?
네, 좀 전에 그 치료했던 환자의 그 관절경 사진 모습입니다.
어, 정말 많이 부으셨는데요?
어, 네.
네. 어, 보시, 그림에서 보듯이 기저부가 파열이 돼 있고 갈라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 네네. 네.
탐식재로 당겨 보았을 때 이렇게 사이가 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 부위를 특수 봉합사를 이용해서 봉합을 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음.
아주 간단한 몇 개의 시술로서 이렇게 봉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무-, 네, 무릎에 절개를 하지 않고도 이렇게, 어, 봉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장님께서 실제로 하시는 거죠? 네. 아, 신기하네요.
우선 하나의 봉합사로 봉합을 했고, 좀 더 튼튼하게 해주기 위해서 두 번째 봉합사를 이용해서 봉합을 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음. 네, 야, 아니, 정말 실제로 이렇게 보면서 하니까 훨씬 더 안전하게 치료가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네.
시간도 좀 짧게 느껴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시술 시간은 보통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뭐 수술에 대한 부담은 크게 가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실제 봤을 때 그 영상을 보니까 어, 제가 좀 무식한 질문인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우리가 또, 우리가 또 겁이 많아서 질문이 많아요, 또.
인정하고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이요.
네. 음.
물론 확대가 되는 거겠지만 거의 뭐 동아줄 같은 <laughs> 빨래줄 같은 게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두꺼운 실을 쓰는 건 아니겠죠?
어. 어. 저도 그 생각했어요. 실이 너무 두꺼워. 예.
네, 이 사진과 영상에서
예. 그쵸? 예.
아.
보시면 굉장히 실이 두꺼워 보이지만은
예, 예.
네.
이것은 실제로 이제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저 최소 수십 배 이상 확대되는
음.
그쵸. 예, 예.
사진이나 영상이기 때문에 크게 보이는 것이고요.
네.
어, 실제로는 그 굵기가 어떤 재봉틀 실 정도, 어, 크기도 되지 않습니다.
음. 네.
그 이처럼 그 관절 내시경은 절개를 하지 않고도 그 병변 부위를 크게 확대해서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 우리가 절개를 통해서 어, 닿을 수 없는 부분까지 무릎을 전체를 다 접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반월상 연골판의 치료에 있어서는 아주 효과적이고 또 안전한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네, 지금도 참 멋지신데 실제로 또 수술하시는 모습을 또 보니까 더 멋지게 느껴지는 믿음도 가고 제진호 원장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실제 영상을 보니까 뭐 저희 부모님뿐만 아니라 저와 함께 찜질방을 다니시는 어머님들을 생각하니까 마음이 한결 좀 놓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더욱더 좀 안심하시라고 시술 사례를 하나 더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네.
어떤 사례인가요?
네, 그 두 번째 환자분은 십오 세 남자분입니다.
네.
어, 좀 오래된 무릎 통증으로 내원했는데요.
음, 네.
어, 이 뼈와 뼈 사이에 이 연골판이 이쪽 바-, 외측 반월상 연골판이 이쪽에 위치해야 되는데 연골판이 파열이 돼서 완전히 무릎 반대쪽 안쪽으로 끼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정상적으로 여-, 바깥쪽에 있어야 될 연골판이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무릎 사이에 끼어 있으니까 무릎에 통증이 오고 붓기도 하고
네. 음.
네.
또 내원 당시에는 무릎이 잘 구부러지지도 않고 펴지지도 않는 그런 증상으로 내원을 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어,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고 어, 꿰매주는 그런 봉합술을 시행했고요.
음. 음.
네.
어, 수술 후에는 이 반월상 연골판이 제자리에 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네.
네.
그림에서 보시면은 이 반월상 연골판이 이렇게 파열이 돼서 사이가 완전히 벌어져 있습니다.
음. 음.
음.
이, 여기에 있어야 될 연골판이 완전히 바깥으로 넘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어, 나이가 십오 세임에도 불구하고 이 파열, 파열된 연골판을 방치를 하다 보니까
네.
네.
그 아래에 있는 연골도 조금 손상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예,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어, 원위치로 회복을 하고
네.
음.
봉합사로 봉합을 한 그 시술 장면 사진입니다.
음.
네.
뭐 이 친구도 십오 세면 중학생이죠.
중학생, 남학생이죠.
네.
네.
근데 제가 항상 걱정하잖아요.
네.
저희 어머니께서 무릎이 안 좋으셔서 혹시나 저는 이게 또 유전으로 저도 안 좋아질까 이런 좀 사서 걱정하는 게 있거든요.
아. 네. 그럼 이 지금 십오 세 이 중학생 남학생도 유전적인 것인 것인지 실제로 아니면 뭐 어떤 사고가 있었던 건지 그 어떤 원인이었습니까?
네. 혹시 유전, 네. 음.
네, 반월상 연골판 파열은 주로 외상과 노화에서 발생하는데
네.
네.
어떤 경우는 원반형 연골판이라고 하는 약간의 기형적인 모양을 가진 경우도
음.
아.
종종 있습니다.
네, 네.
그럴 경우에는 나이가 어리더라도 특별한 외상이 없더라도
네.
음.
파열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유전과는 상관이 없지만,
아.
아.
어, 태어날 때부터 어떤 형태적인
네.
아.
변화가 있기 때문에 파열이 유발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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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이 학생 같은 경우 이제 치료를 잘 받았는데 이 학생도 만약에 치료를 받지 않고 방치를 했다면 어, 어린 나이에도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될 수도 있는 건가요?
음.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이 사진에서
아.
어.
보셨듯이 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연골판 아래에 있는 연골이 손상된 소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을 치료 않고 방치하게 되면 나이를 불문하고 또 연골 손상을 일으키고 퇴행성 관절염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음. 어.
사실 이 나이에는 무릎의 통증을 성장통으로 좀 착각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럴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남녀노소 모두에게 치명적인 질환이 무릎 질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아, 정말 상담 전화가 폭주를 하고 있는데요.
평소보다 많죠? 네.
빨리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전화가 연결이 됐습니다. 원장님께 구체적으로 어디가 불편하신지 직접 상담을 좀 받아보시죠.
예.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어머니.
반갑습니다.
예. 어떤 무릎이 많이 불편하신가요?
예, 그래도 걸어는 다닐 수 있는데, 그, 저, 처음에는 새끈하게 그, 적게 아파서, 그, 힐로한 그것만 맞으면은, 세- 일주일씩 세 번 맞으면은, 그 일 년 동안 괜찮았거든, 처음에는, 예, 오십 대에는.
네, 네, 네,
일 년 동안 그리고 또 세 건 하면 또 가서 세 번 맞고 일 년 있다가 그렇게 세월이 십 년이 가, 가버렸어요.
네. 네.
어.
작년부터 뭐 프롤로 치료라고 계속 일 년이나 다녔거든요.
네. 네.
어, 이, 한 사 일에 한 번씩 그 정도. 사 일에 한 번씩 그 정도 해가 일 년이나 다니도 그거로 다녔기 때문에 이 정도로 그래도 걸어 다니는 건 그거는 모르겠는데 그, 그 가장 불편한 거는 예,
네.
네.
당도 없고 혈압도 없고 다 건강한데 예. 그 저 무릎 왼쪽 무릎 안쪽으로 그 엠알아이 찍으니까 삼 기라 하네.
네. 네.
예, 퇴행성 관절 달아가지고 그걸 달아가지고 삼 기인데 요 그 엠알아이 찍으니 그 연골이 조금 찢어졌다 하던데.
네. 네. 네.
아,
네.
어, 네네.
예.
예, 어머님, 죄송하지만 어머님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요?
육십칠 세입니다.
네.
육십칠 세.
네.
예.
예, 육십칠 세.
육십칠 세 되시고요.
예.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 어머님 연세가 육십칠 세시고 통증이 오신 지가 한 십 년 정도 되시고요.
음, 네.
하신다고 하면 우리가, 어, 반월상 연골판의 파열도 물론 있으시겠지만, 어, 이것이 이제 좀 진행이 돼서 어느 정도 연골의 손상까지 오는 이런 퇴행성 관절염이 이미 발생을
음.
음.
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떤 우리가 치료 방향을 잡을 때 어머님은 어떤 반월상 연골판 자체보다도 어떤 퇴행성, 일반적인 퇴행성 관절염의 어, 치료에 준해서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은 어머님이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나고 연세가 많으시다 하더라도 의외로 엠알아이 소견을 보면 연골이, 관절 연골, 물렁뼈가 비교적 깨끗하고 연골판만 좀 심하게 파열돼서 통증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럴 경우에는 굳이 우리가 큰 수술을 하거나 복잡하게 오래 다니면서 치료를 하지 않아도 간단하게 관절 내시경으로 파열된 연골판 부위만 좀 정리를 해주면 통증이 뭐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일상생활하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어, 좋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꼭 정확하게 진단받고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어, 좋겠습니다.
어.
네.
네. 도움이, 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분 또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네.
예, 예, 안녕하셨습니까?
네, 무릎이 아프신 지는 얼마나 되셨고요? 어떨 때 통증이 많이 발생하십니까?
아, 무릎은, 아, 그 전에 이렇게 조금 다쳐가지고, 그, 뒤에 인대 그, 저, 내시경 수술을 했어요.
네. 네.
왼쪽, 왼쪽 인대.
네.
그래가지고 괜찮았는데, 그, 나중에 여기가 그, 걸으면은, 어, 시큰시큰하고, 그 다음에, 에, 또 조금 이렇게 저걸 힘을 많이 들면 그냥 팍 이렇게 주저앉게 돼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어, 그, 이 저 이 병원에 갔더니 에, 여기 그 주사를 놔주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게 뭐 육 개월에 뭐 세 번인가 뿐이 안 놔준대요.
네.
그래서 그걸 이제 가, 가끔씩 마, 맞아서 이번에 끝나는 거거든요.
네.
근데도 지금 다니면은 어, 왼쪽 무릎 그 어, 옆이 아파요.
네.
그렇게.
네. 무릎의 바깥쪽이 많이 아프신가요? 아니면 안, 안쪽이 많이 아프시고요?
아니요, 안쪽이요. 예, 예.
네.
그 안에가 뭐 이렇게 저 뭐 끊어졌다고 그래가지고 예, 그거를 긁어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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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알겠습니다. 저 말씀하신 상황으로 봐서는 이 아마도 내측 안쪽에 있는 반월상 연골판이 어떤 외상을 입으면서 파열이 되셨던 것 같고요.
음.
당시에 어, 뭐 긁어냈다고 하시는 걸로 봐서는 어떤 그 봉합술을 하지 않고 어, 이 부분 절제술을 시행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나 우리가 이제 부분 절제술을 시행하는 것은 있는 반월상 연골판을 전부를 다 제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또 파열이 돼서 어, 문제가 되는 어, 너털거리는 부분만 제거를 하는 것이거든요.
음.
그런데 이것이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 남은 부분에서 어, 파열이 다시 진행이 되는 경우가 간혹 생기기도 합니다.
음.
저희가 처음에 부분 절제술을 할 때 가능한 어, 정상 연-, 관절 연골판을 보존하기 위해서 많이 절제술을 하지를 않고 최소한으로 절제술을 합니다.
네.
그래서 남아있는 부분이 조금 더 파열이 또 진행되는 경우도 간혹 생깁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염두에 두고 다시 한번 정밀 검사를 좀 받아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네. 사실 어떤 병이든 가장 중요한 건 예방이죠.
자, 네. 예방이죠, 예방이죠.
어떤 운동이 좋을지 정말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원장님.
맞아요.
저도 몇 가지는 알고 있거든요.
그 정보의 홍수 속에 있다 보니까 뭐 들은 바 있고 검색하면 나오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또 전문가이신 원장님께서 얘기해 주시는 무릎 건강, 무릎 지금 좀 통증이 있으시다면 병원에 가기 전까지 조금 더 덜 아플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좀 알려주시면 아마 시청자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실, 그렇죠. 음. 네. 음. 네. 무릎 박사님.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무릎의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은, 어, 상당히 다양한 원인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그 반월상 연골판 파열 같은 경우는, 어, 그 흔하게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생길 수 있는 질환이고요. 또 적절하게 치료를 하면 또 퇴행성 관절염으로 발전하는 것을 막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런 치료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 또 대부분 관절 내시경으로 시행이 되기 때문에 어떤 수술에 대한 부담감도 전혀 가지실 필요가 있-, 어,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병이든, 어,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무릎에 어떤 통증이 발생한다 하면 아, 무조건 퇴행성 관절염이다 하고 그냥 참고 살지 마시고 어, 조기에 진단을 받고 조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어떤 내 무릎 건강을 지키고 또 병을 키우지 않는 그런 어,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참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오랜 동안 역사 속에서 그 참고 견디는 거, 네, 인내의 민족이라 가지고 네, 장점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음. <laughs> 이거는 장점이 아닙니다. 네.
내 특히 어, 건강에 있어서만큼, 특히나 또 오늘은 무릎 건강에 있어서만큼은 아프면 빨리 병원 찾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분 소개해 드릴게요. 만나고 싶으시죠? 연세무척나은병원의 제진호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방송이 끝나더라도 여러분들의 무릎에 대한 건강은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
네, 네.
언제든지 전화를 주세요.
더욱더 유익하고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